안녕하세요. 3분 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저희는 매일 문화와 스포츠에 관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그럼 이제 자세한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이 기사는 고 김새론의 유족이 전한 근황과 관련 법적 대응을 다루고 있습니다. 기사 내용을 좀 더 정리하고 길이를 조절하여 3분 정도의 읽기 시간에 맞게 다듬어 보겠습니다. 고 김새론 유족, 김수현 측과 갈등, 법적 대응 검토 중. 고 김새론의 유족이 근황을 전하며 배우 김수현과 관련된 법적 문제에 대한 입장을 밝혔다. 17일 서울경찰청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고 김새론의 유가족 측 법률 대리인인 법무법인 부유의 부지석 변호사는 유튜버 이진호를 허위 사실에 의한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했다고 발표했다. 이날 함께 참석한 한국연예인 자살예방협회 권영찬 소장은 한 안타까운 생명이 하늘나라로 갔다며 유족들의 슬픔을 전했다. 어머니 몸져누워 아버지는 생계 위해 일터로. 권영찬 소장은 고 김새론의 어머니가 극심한 충격으로 몸져누웠고 아버지는 생계를 책임지기 위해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하고 있다고 밝혔다. 또한 김새론의 두 여동생 중 한 명은 언니의 갑작스러운 죽음 이후 배우의 꿈을 포기했다며 안타까운 상황을 전했다. 김수현 측과의 갈등, 고인에게 2차 내용 증명 보내. 법률 대리인 부지석 변호사는 고 김새론이 생전 김수현에게 살려달라는 문자를 보냈으나 김수현은 직접 연락하지 않고 소속사를 통해 2차 내용 증명을 보냈다고 주장했다. 그에 따르면 2차 내용 증명에는 기간을 줄 테니 채무를 반드시 변제할 것, 김수현 및 소속사 배우들에게 직접 연락하지 말 것, 사진을 올린 것에 대한 법적 대응을 할 것 등의 내용이 담겼다. 부 변호사는 김수현 측이 생전에는 어떠한 직접적인 연락도 하지 않다가 이제 와서 공개적인 입장문을 통해 유족 측의 연락을 기다린다고 말하는 것이 이해되지 않는다 며 강한 의문을 제기했다. 또한 유족 측은 김수현 및 그의 소속사 골드메달리스트에 대한 법적 대응도 검토 중이라고 밝혔다. 김수현 측, 경제적 외면한 적 없다. 앞서 지난 10일 구 김새론이 미성년자 시절부터 김수현과 교제했으며 음주운전 사고 당시 김수현 소속사로부터 7억 원의 배상금을 요구받아 생활고에 시달렸다는 폭로가 나왔다. 이에 대해 김수현 소속사는 두 사람은 성인이 된 후 교제했다. 경제적으로 외면한 적 없다며 관련 의혹을 부인했다. 고 김새론은 지난달 16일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됐다. 유족들은 여전히 깊은 슬픔 속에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으며 향후 법적 대응을 진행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. 이렇게 정리하면 원문의 핵심 내용은 유지하면서도 불필요한 반복을 줄이고 가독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. 추가로 수정하거나 보완하고 싶은 부분 있으면 알려주세요.
스포츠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다음 뉴스에서 다시 만나요.